문제는 이를 원활하게 받쳐줄 만한 기술력이 게임 프리크에게는 없었다는 점이겠죠. 안녕하세요, 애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켓몬스터 팬들이라면 오랫동안 염원해 마지 않았을 완전 오픈 월드로 돌아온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을 가지고 왔습니다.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의 와일드 에리어와 포켓몬스터 레전드 아르세우스를 통해 또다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게임 프리크는 작년 포켓몬 다이렉트를 통해 새로운 버전 스칼렛과 바이올렛이 완전한 오픈 월드가 될 것이라는 점을 공개했었죠. 그리고 실제로 출시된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은 그야말로 포켓몬스터의 미래라고 부르기에 손색이 없는 작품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과거작에서 보여준 스토리 전개 방식을 활용한 네 가지의 스토리 루트, 완전한 오픈 월드, 개성 넘치는 캐릭터들, 잘린 포켓몬도 많지만 생각외로 괜찮은 포켓몬의 라인업, 오픈 월드를 통해 바라보는 포켓몬들의 생태계, 이 모든 것들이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에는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특히 바닷가에서 밀물에 밀려들어와 해변에서 통통 튀어오르고 있는 잉어킹이나 강을 헤엄치고 있는 고라파덕을 보고 있으면 정말 감동의 도가니가 따로 없더라고요. 새 포켓몬들도 가짓수가 굉장히 많아서 도감 라인업에도 고민을 많이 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테지만 절대적으로 부족한 최적화 상태는 두고두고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먼저 게임의 장점을 조금 더 살펴본 뒤 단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출발해볼까요? 게임의 장점으로 먼저 좋은 스토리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스토리의 빌드업도 충분하며 최후반부에는 가슴 벅찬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포켓몬스터 게임 시리즈 중에서도 최상위권의 점수를 주고 싶다는 생각입니다. 특히 루트를 세 개로 나눠 오픈 월드를 활용해서 아무 곳이나 먼저 들러 자신만의 순서로 스토리를 즐길 수 있게 했고, 모든 루트를 완료했을 때 마지막 루트가 열리는 방식이 포켓몬스터 게임으로서는 참신하기도 했고, 또 게임의 미스터리가 고조되어가는 부분이라 적절히 안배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 배틀 시스템에만 머물러 있던 테라스탈이 스토리상 개연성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루트에서 어느 정도 밝혀지는 부분도 꽤 놀라웠습니다. 이 흥미로운 스토리를 뒷받침해주는 캐릭터들 또한 매력이 넘치는데요. 전투광 네모, 뭔가 수상한 것처럼 시작했지만 정말 좋은 녀석이었던 요리장인 페퍼, 마찬가지로 엄청 수상했지만 참된 교육자였던 클라벨 교장, 소심한 보급반이지만 좋은 재능을 가지고 주인공을 위해 힘써주는 모랑과 같은 캐릭터들이 게임하는 내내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체육관 관장이나 사천왕들도 플레이어를 응원해주는 모습이 두드러져서 정말 좋았습니다. 체육관 관장 라인업을 생각하면 유튜버가 나오는 등 시대의 변화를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포켓몬스터의 배틀은 생각 이상으로 직관적이면서도 잘 짜여진 시스템으로 유명한데요. 여기에 개발진은 테라스탈이라는 변수를 던집니다. 포켓몬이 가진 타입을 변화시키는 테라스탈로 약점을 가릴 수 있고, 배틀하는 상대방은 상대의 포켓몬이 어떤 타입으로 테라스탈할지 사전에 알 수 없기 때문에 고도의 심리전이 생겨나게 되죠. 모든 포켓몬이 쓸 수 있기 때문에 각 테라스탈 타입마다 한 개의 비주얼을 공유한다는 점이 굉장히 아쉽기도 했지만 실전에서 활용하기 충분한 시스템이라는 점에는 부정의 여지가 없겠습니다.
또한 오픈 월드로 바뀌면서 포켓몬들의 생태계를 엿볼 수 있게 되었는데 각자의 영역에서 포켓몬들은 무리를 지어 살아가고 있고 그 포켓몬의 진화체가 무리의 우두머리를 맡고 있는 등 볼거리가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켄타로스와 같은 호전적인 포켓몬은 아예 플레이어를 향해 돌진해서 배틀을 걸어오기도 하죠. 배틀이 귀찮다면 Let's Go 시스템을 활용하면 됩니다. 선두 포켓몬을 볼에서 꺼내서 따라오게 하는 Let's Go 시스템은 필드상에서의 자동 전투로서 이용할 수 있는데요. 투타투타 하는 효과와 함께 포켓몬이 상대를 이겼는지 졌는지가 메시지로 표시되니 편리했습니다. 아니면 미라이돈과 코라이돈을 타고 배틀을 피해 다녀도 됩니다. 스토리를 진행할수록 능력이 추가되는 전설의 포켓몬들은 후반부에는 바다도 산도 마음껏 이동할 수 있어 이동의 깊이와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완전한 오픈 월드가 되면서 이동과 스토리 진행에 스트레스가 없어졌다는 점은 정말로 칭찬하고 싶네요. 이것이야말로 포켓몬의 미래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를 원활하게 받쳐줄 만한 기술력이 게임 프리크에게는 없었다는 점이겠죠. 게임은 정말로 매 순간마다 버그를 보여줍니다. 프레임 저하는 기본이며 그래픽 깨짐, 타고 있던 전설의 포켓몬이 갑자기 사라지기도 하고 야생 포켓몬이 마을로 달려가는 버그도 있었고 공중에 떠있는 포켓몬을 잡을 때는 몬스터볼이 중력을 거스르고 계속 공중에 떠있는 등 정말로 해괴한 버그들이 즐비합니다. 엔딩을 보는 동안 크래시도 두 번 있었고 아무튼 너무할 정도의 버그와 최적화 상태가 게임의 평가를 갉아먹죠. 무엇보다 용서가 안 되는 점은 게임이 재밌어서 그래도 계속하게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게임이 재밌는 만큼 더 시간과 예산을 들여 완성시켰으면 그야말로 역대급 포켓몬스터 게임이 등장할 수 있었던 아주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바로 전작인 세미 오픈 월드였던 레전드 아르세우스가 그래픽도 게임 최적화도 훨씬 좋았다는 점에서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개발팀이 다르다고 하고 처리해야 할 데이터가 세미 오픈 월드에서 오픈 월드로 늘어났다고는 하지만 자신들의 킬러 타이틀을 이렇게 소모했어도 되는 걸까요? 패치를 하겠다고 약속했고 실제로 day one 패치 제외 패치가 한번 진행되었지만 사실 뭐가 달라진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가장 프레임이 많이 떨어졌던 오야호수의 프레임을 고쳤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저는 똑같더군요. 오픈 월드로서 부실한 게임성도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포켓몬은 포켓몬이 나온다는 사실 자체로 콘텐츠가 되는 게임입니다. 필드에 돌아다니는 포켓몬들과 배틀하고 포획하는 것은 사실상 다른 게임들이 따라올 수 없는 포켓몬만의 최대의 강점이죠. 그러다 보니 그 외에 오픈 월드 콘텐츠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숨겨진 미션이 존재하는 것도 아니거니와 체육관마다 설정된 미션은 약간의 미니게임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흥미로웠지만 오픈 월드를 활용하는 요소는 아니죠. 레전드 아르세우스에 있던 포켓몬으로 나무 열매를 얻는다던가 광석을 얻는다는 등의 요소도 들어가 있지 않아 오픈 월드는 포켓몬이 돌아다니고 엔피씨들이 가만히 서있고 테라레이드 결정이 박혀있고 아이템이 군데군데 떨어져 있을 뿐인 무미건조한 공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공간을 유니언 서클로 네 명까지 함께 돌아다닌다고 해도 할 수 있는 것은 레이드밖에 없다니 정말 심심하기 짝이 없죠. 통신 시스템조차 대충 만들어놔서 서클에 있는 사람과 교환, 대전을 하려고 해도 똑같이 포켓포털에서 통신방을 따로 파야 하는 진풍경이 펼쳐집니다. 눈앞에 상대가 있는데 몬스터볼을 하늘 높이 띄워보내는 것을 보고 있으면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나는 도대체 누구랑 교환하고 있는 걸까요? 결과적으로 유니언 서클은 그냥 플레이어 얼굴 보고 별로 필요도 없는 emotion 기능으로 웃고 떠드는 정도의 기능만 수행하고 모든 것은 기존의 포켓몬스터 그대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웃긴 게 그 emotion 기능에도 버그가 있어서 입모양이 변하는 emotion을 사용하면 게임을 껐다 켤 때까지 입모양이 웃은 채로 고정되더군요. 포켓몬스터의 오픈 월드화는 결정적으로 스토리 순서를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게 되었다는 최장점을 가졌지만 그 외 요소가 부실하기 짝이 없다는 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스토리를 조금 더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스토리는 오렌지 아카데미, 그레이프 아카데미에 입학한 주인공이 세 개의 루트를 마음대로 선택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레전드 루트에서는 페퍼를 도와 주인 포켓몬을 쓰러뜨리고 비전 스파이스를 모아야 하며 비전 스파이스를 먹은 전설의 포켓몬이 능력을 회복하게 되죠. 이로써 갈 수 있는 곳이 늘어납니다. 챔피언 루트에서는 이웃집 챔피언인 전투광 네모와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면서 종래의 체육관 공략을 진행해야 하고 사천왕을 쓰러뜨려 챔피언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스타더스트 스트리트는 카시오페아의 의뢰로 스타단의 보스들을 물리치고 스타단과 학교에 숨겨진 어두운 비밀을 밝혀내게 되는 스토리죠. 여기서는 보급반 모란이 주역으로 활약합니다. 모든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마지막 루트 더 홈웨이가 개방되는데 게임 초반부터 떡밥을 뿌렸던 팔데아의 대공으로 가서 사라진 올린, 투로 박사와 코라이돈, 미라이돈의 비밀을 밝혀내게 됩니다. 지금껏 탈 것으로만 기능했던 전설의 포켓몬이 각성하여 배틀 멤버가 되고 플레이어의 진정한 파트너가 되는 이야기가 기다립니다. 세 개의 루트를 클리어했을 때 추가되는 엔딩 스토리, 스토리의 전모가 밝혀지는 구성, 파트너 포켓몬의 각성 등 밀도가 굉장히 높은 스토리였고 충격과 감동까지 있었습니다. 게임은 놀랍게도 이 회차 스토리도 존재합니다. 그리 길지는 않지만요. 챔피언이 되고 돌아온 주인공과 함께 학교가 배틀리그를 열어 서로의 우정과 실력을 다듬는다는 이 기획을 통해 육성 레이드를 개방할 수 있게 되고 또 다른 숨겨진 포켓몬들을 찾아 나설 수 있게 됩니다. 스토리 구성 면에서는 정말 깔 곳이 없는 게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듯 장단점을 모두 가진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은 포켓몬스터의 미래를 우리 앞에 선보여준 타이틀이며 그렇게 생각할수록 아쉬운 그래픽과 최적화 상태에 뒷목을 잡게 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포켓몬스터이니만큼 재미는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으며 스토리에도 공을 들인 느낌으로 충분히 추천하고 즐길만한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 패치로 최적화를 바로잡고 앞으로 분명히 디엘씨 스토리가 있을 텐데 더 좋은 스토리와 더 많은 복귀 포켓몬들로 우리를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차기작은 더 좋은 오픈 월드 구성으로 돌아왔으면 더할 나위가 없겠습니다. 이상으로 애쉬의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리뷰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작에 약간 못 미치는 완성도라는 점은 참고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게임 자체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